구이는 그럼 계속 하시는 거예요, 앞으로?
예, 계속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거저거요거입니다. Haeundae Jangsan에는 소막집이란 곳이 있는데요. 원래는 곱창으로 잘 나가다가 사장님이 힘드셔서 낙곱새로 종목을 바꿨는데 사실 손님 입장에서 봐도 장사가 예전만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종목을 소고기로 바꾸셨다 해서 찾아왔습니다. 회사 마치고 바로 왔음에도 손님이 이렇게 많은 걸 보는 게 오랜만이네요. 메뉴입니다. 가격 보세요. 아름답습니다. 기본으로 깔리는 반찬입니다. 숙주랑 백김치는 구이용입니다. 주문한 한우 로스구이 원풀풀입니다.
예. 구이는 그럼 계속 하시는 거예요, 앞으로?
예, 계속합니다. 예.
아,
그러니까 이제 곱창을 비중을 줄이고 그 한우 부위를 높이고
네. 음. 근데 곱창도 하기는 하네요.
해요, 해요.
아.
한우 로스로 원풀풀이라는데 비주얼이 좋네요. 그런데도 이 가격이라니 진짜 대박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얇은 로스구이를 좋아하거든요. 한꺼번에 올리면 오버쿡이 될 수 있으니 조금씩만 올려봅니다. 보고만 있어도 흐뭇해지는 에이에스엠알입니다. 말린 한 부위가 익으면 넓게 펴서 마저 구워줍니다.
이거는 노릇노릇할 때 드신 게 아니고 하얄 때 바로 드셔야 돼요.
하얄 때, 아.
노릇하면 육즙이 말라가지고.
예, 예.
예.
아무래도 소고기니까 바짝 익히지 말고 핏기만 가시면 바로 드셔도 됩니다.
고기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예, 고기가 이제 등급이 이제 구 등급이라고 숯불에서도 칠 등급, 팔 등급, 구 등급 있고 이제 등급이 없어요.
예.
구 등급 위에는 더 이상 없어요.
아.
한우에서 등급을 따질 때는 구 등급이 최, 최고 등급입니다. 이게 우리가 보면 뭐 스테이크 보면 구 등급, 구 등급 하잖아. 이게, 이게 그 라인 등급이에요.
어.
이게 반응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손님 깜짝 놀라서 들어왔는데 사장님이 꽉 차 있어가지고.
어쩐지 고기질이 무척 좋아 보였습니다. 다 익은 고기는 숙주 위로 올려주고 끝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딱 봐도 고기가 촉촉해 보입니다. 참기름에 찍어서 고소함을 더해주고
맛있다. 부드럽네. 씹는 식감도 있고 고소하게 부드럽네. 음, 맛있네요.
마냥 막 녹는 건 아닌데 씹는 맛도 있고 육즙도 좋고 맛있습니다.
옛날에 집에서 막 소고기 구워 먹을 때 맛있는 거 보고 있다가 그런 거 막 하는데.
고기 종류가 달라서 일 대일 비교는 안되겠지만 최근에 간 꾸석지와 비교했을 땐 서로의 호불호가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얇은 로스구이를 좋아해서 여기가 좀 더 좋네요.
야, 쌈은 없네, 맞지?
쌈 싸먹는 걸 좋아하는데 쌈이 없는 건 아쉽네요. 그래서 여러 곁들임 반찬이랑 먹습니다. 고기 때깔 좋습니다. 많이 올리지 말고 조금씩 올려서 굽습니다.
갑자기 등장한 키조개 관자. 리뷰 이벤트로 받았습니다. 이건 단품 메뉴로도 있고 세트로도 있습니다. 버터에 관자라니 벌써부터 맛있습니다. 관자가 있는 동안 틈틈이 고기도 계속 먹어줍니다. 익은 관자가 꼭 가래떡 썰어 놓은 것 같네요. 버터에 구웠어도 참기름은 못 참죠.
익었어?
오징어 맛도 나면서 부드럽고 쫄깃쫄깃합니다. 그렇다면 구운 김치에 소고기, 그리고 관자까지 나름 삼합으로 먹어봅니다. 참기름장에 찍어서 냠! 소고기의 부드러움과 관자의 쫄깃함이 잘 어울립니다. 와이프도 삼합으로. 짠! 고기를 다 먹었으면 소기름으로 판 한번 닦아주고 한우 된장찌개를 저라락 부어줍니다. 공깃밥도 좋은 쌀인지 질이 좋습니다. 찌개에 고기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맛을 한번 보면 집 된장 맛입니다. 구수하고 진합니다. 딱 각이 나왔습니다. 이건 된장밥입니다. 밥 한 그릇을 다 넣고 조립니다. 짠 완성. 한 숟갈 뜨고 고추김치 올리고 맛있습니다. 딱 맛있는 된장술밥입니다. 고기로 배가 부르지만 탄수화물은 또 계속 들어갑니다. 고기와 관자, 된장밥까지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고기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네, 고기가 이게 등급이 구 등급이라고 칠에서 칠 등급, 팔 등급, 구 등급 있고 이제 등급이 없어요.
예.
구 등급 위에는 거의 다 없어요.
아.
한우에서 등급을 따질 때는 구 등급이 최, 최고 등급입니다. 이게 우리가 보면 뭐 스테이크 보면 구 등급, 구 등급 하잖아요. 예, 이게 그 구 등급이에요.
어.
근데 되게 가격, 가,